오늘의 현장은 방 개수가 상당히 많은 현장입니다. 온전한 침실 세 개와 보조 주방이 겸비된 멀티룸부터 다락에 위치한 베타룸까지 넓은 거실까지 두 개 보유하고 있는 경기도 이천시 갈산동에 위치한 신축 전현장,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좋은집 유종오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경기도 이천시 갈산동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현장인데요. 오늘 안내 샘플하우스는 완벽한 시내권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다 일 점 오 킬로미터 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시내권도 삼 킬로미터 내, 역도 삼 킬로미터 내에 위치가 되어 있어서 시내를 이용하시는 분들, 수도권에 이용하신 분들 충분히 대중교통도 용이한 현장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샘플하우스 대지 면적 백삼십 평이지만 널찍한 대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반듯한 구조에 실내 연면적만 무려 칠십이 평입니다. 일 층, 이 층 오십이 평의 다락 구조만 무려 스무 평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가족 구성원분께 강력히 추천드린 현장입니다. 자, 서론이 길었습니다. 오늘의 샘플하우스의 단지 내 도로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고 다시 이 현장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자, 단지 내 도로 나와봤습니다. 단지 내 도로폭이 상당히 넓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육 미터 도로로 양방향 교차 통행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뭐 친지분들이 놀러 오셨을 때 이면 도로의 주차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바닥재는 콘크리트 포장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도로 사이즈도 널찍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 안에 샘플하우스는 제 좌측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기본적인 담장은 다 마무리가 되어 있지만 중간중간 비어있는 모델은 우측에 보신 것처럼 철제 펜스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예정입니다. 자, 이쪽에 이제 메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문은 시공이 안 되어 있습니다. 문은 별도 시공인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기본적인 인터폰부터 양쪽 위쪽으로는 조명도 깔끔하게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옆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외부 공간 주차 공간인데요. 주차 공간의 사이즈가 꽤나 널찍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큰 차량 두 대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고요. 바닥재도 도로와 마찬가지로 콘크리트 포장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주차 공간에 대한 스트레스는 전혀 없는 사이즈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도 이동해 보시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의 샘플하우스 대지 면적만 전용 백삼십 평에 도로 지분까지 포함한다면 백오십 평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부지도 자랑을 하고 있고요. 기본적인 잔디도 군데군데 식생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울타리 주변으로는 토사로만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 기준에 맞는 화단 공간부터 뭐 관목, 식재는 충분히 꾸밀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보이시는 이 상태가 마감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쪽 공간에 원래 이 공간이 텃밭 공간인데 여분의 잔디가 남아 있어서 위쪽으로 또 식재를 해주셨습니다. 텃밭 공간으로도 사용이 용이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도 부동수전이 자리를 잡고 있어서 이쪽 공간은 확실하게 텃밭 공간으로 자리매김이 가능할 것 같고요. 이 측면 공간도 상당히 넓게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 주변으로는 전부 다 콘크리트 몰탈 시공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자풀이 일어나지 않는 큰 용이한 장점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후정 공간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일단 내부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저 측면 공간도 생각보다 널찍하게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부터 메인 현관으로 들어왔을 때 이런 기본적인 포처선을 통해서 내부 전실까지 들어갈 수 있는 디딤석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군데군데 말씀드린 것처럼 잔디 마당부터 관목을 식재할 수 있는 영역은 널찍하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도 이동해 보시면 일단 데크 공간도 기본적인 화강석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관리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뒤쪽에 보이시는 넓은 거실창부터 오른쪽으로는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주방부에서도 나올 수 있는 터닝 도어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 열어놓고 개방하면 시원한 식사도 가능하고 sunroom 시공했을 때 양쪽 옆에서도 어느 공간에서 이동할 수 있는 진출입 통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는 오늘 샘플하우스 연면적 외장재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외장재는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붕은 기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목조의 연면적 총 칠십이 평입니다. 일, 이 층 오십이 평, 다락 이십 평을 포함한 연면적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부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센터 부분으로는 현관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 디지털 도어락부터 튼튼한 방화문도 깔끔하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 보시면 역시 연면적 사이즈답게 전실 공간이 빼곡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양쪽 옆을 이용해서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제 좌측편으로는 키 큰 신발장이 총 네 칸, 바닥으로는 띄움 시공부터 간접 조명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재는 뭐 포세린 타일, 그리고 이 오른쪽으로도 현관 벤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데드 스페이스 공간 남김없이 양쪽 옆으로도 수납 공간 마련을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일괄소등 스위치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당겨도 되고 밀어도 되는 스윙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샘플하우스 연면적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이 층 도합해서 오십이 평인데요. 일 층 바닥 면적만 스물여섯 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메인 침실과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됐고요. 안쪽으로도 이동해 보시면 일단 센터 부분으로 넓은 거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으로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 분리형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단 사이즈가 꽤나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 이 정남향에 설치가 되어 있는 창호를 통해서 현재 해가 살짝 꺾여 있는 상태입니다. 오전부터 오후 늦은 시간까지는 해는 강력하게 들어오는 공간으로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넓은 창호만큼이나 아트 월 부분도 꽤나 널찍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무드 조명부터 콘센트 배치도 여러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 유선부터 뭐 기본적인 보일러 그리고 인터폰도 깔끔하게 들어올 예정입니다. 상단부로는 시스템 에어컨은 현재 설치가 안 됐지만 추후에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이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부실도 어느 정도 디자인까지 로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인테리어 부분까지도 상당히 가미가 잘 돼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공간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의 이 벽에 약간 구멍 같은 개방감을 뚫어놓으면서 약간 확실하게 개방감을 올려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이동해 보시면 일단은 이 집의 가장 큰 포인트는 넓은 거실과 넓은 주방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본적인 장도 여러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단 폭이 굉장히 큽니다. 제 위쪽에 있는 식탁 조명을 통해서 사에서 육 인용 정도의 식탁 배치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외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폴딩 도어가 한쪽 벽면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폴딩 도어를 전체 개방해 놨을 때 시원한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을 느끼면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룸 시공했을 때 진출입 통로도 용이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쪽 공간의 수납 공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미드웨이 공간부터 수납 공간도 빼곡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정남향에 배치된 피식창을 통해서 앞마당을 바라볼 수 있는 창호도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부터 하부장은 원톤 컬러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좌측분에 고객님이 가지고 계신 냉장고는 충분히 두 대 배치가 가능합니다. 양문형 냉장고, 사이즈 큰 김치 냉장고도 수납이 가능한 빌트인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 보시면 십일자형의 대면형 조리대가 채택이 되어 있는데요. 이 오른쪽이 메인 조리대 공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각 싱크볼부터 기본적인 창호도 널찍하게 와이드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상부장부터 하부장도 원톤 컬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는 삼 구 전기레인지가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침형 후드까지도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 반대편 쪽에 보조 주방이 아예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자그마한 사각 싱크볼부터 뭐 밥솥 놓는 공간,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 구멍을 하나 개방함으로써 이 설거지를 하면서 티비를 볼 수 있는 배치 동선까지도 마련을 해주셨습니다. 가장 안쪽에는 이 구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또 깨알같이 후드를 설치함으로써 이 냄새나는 식제품 조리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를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뒤쪽에 보이시는 터닝 도어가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후정 공간도 사이즈가 꽤나 널찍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 기호에 맞게끔 중축을 통해서 여분의 다용도실 배치가 가능한데요. 현재 이 단지를 들어오면서 기본적인 세대를 살펴보니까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이 뒤쪽을 증축을 통해서 또 하나의 별도 다용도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메인 다용도실은 또 이 층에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다음 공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공간은 전실 반대편에 위치가 되어 있던 메인 침실과 공용 욕실인데요. 저는 좌측에 있는 메인 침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침실 공간의 사이즈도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남향에 배치된 환기창부터 이 동향에 배치된 하늘 피식창을 통해서 채광 부분은 전혀 문제가 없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도 배치가 될 예정입니다. 깨알같이 이쪽 한쪽에 아치형 게이트를 통해서 별도의 드레스룸 제작을 해주셨는데요. 드레스룸도 상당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붙박이장부터 시스템 행거, 이쪽에 홈이 파져 있는 부분으로는 고객님 기호에 맞는 파우더룸 제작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뭐 콘센트 배치를 통해서 의류 관리기도 설치가 가능할 사이즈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동선도 편리한 건 이 침실 나오자마자 바로 정면부에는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됐는데 일단 기본적인 조적을 통해서 파티션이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유리 파티션 통해서 연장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아예 막아서 개폐형의 밀폐 공간까지 마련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해바라기 수전부터 뭐 터치지 거울, 그리고 세면대와 용변기, 뭐 젠다이 선반부터 프로젝터 창호, 수납장까지도 빼곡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에 있는 모든 공간 전반적으로 다 살펴봤고요. 이 층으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이 약간 디귿자 형태가 아니라 수직 형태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한 동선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인테리어 부분까지도 깔끔하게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상판은 집성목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공간 이 층 올라왔습니다. 이 층 계단실을 통해서 올라오시면 좌측부로는 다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실이 마련이 됐고요. 그 앞쪽으로는 프로젝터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만나볼 수 있는 공간은 거실 공간이지만 동선상 우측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부터 살펴보고 차근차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층의 메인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 만큼 사이즈가 꽤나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전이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어느 공간에 뭐 세탁기, 건조기, 직렬 또는 병렬 배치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이 층 공간에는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 멀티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다음 공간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에 보이는 공간인데요. 이 침실 공간 굉장히 특이합니다. 약간 원룸 구조의 형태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환기창은 제 앞쪽에 위치가 되어 있고 대형 피익창을 통해서 앞마당을 바라볼 수 있는 구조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시스템 에어컨도 탑재가 될 예정이고요. 이 공간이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멀티룸입니다. 보조주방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손님 게스트 룸으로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가족분들이 많으신 분들은 합가 세대에게도 충분히 용이한 옵션까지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각 싱크볼부터 넓은 수납장도 상하부장이 깔끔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 미드웨이 공간, 가장 안쪽에는 또 일 구 전기레인지를 통해서 식제품 조리도 가능한 사이즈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환기에 강하게끔 여기도 또 깨알같이 프로젝터 창호까지 마련이 되어 있네요. 자, 이제 다음 공간 이 층에 메인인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공간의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에 배치되어 있는 넓은 창호도 창호이지만 일단 사이즈가 어마무시합니다. 콘센트 배치가 제 앞쪽에 위치가 되어 있어서 소파홀은 이쪽 공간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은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방 개수도 많고 거실 개수도 널찍한 게 두 개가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합가 세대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릴 만한 현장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이런 통로를 통해서 개방감까지도 쭉 올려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이 너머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모전리부터 죽당리에서 많이 보셨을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은 건축주분께서 시공을 한 현장이기 때문에 이런 깨알 같은 공간은 또 확보를 해주셨는데요. 앞쪽에 있는 인테리어 창호부터 뭐 안마의자 같은 거 설치해 놓거나 아이들의 미니 도서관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사이즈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공간, 두 번째 침실 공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침실 공간의 사이즈가 꽤나 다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시스템 에어컨부터 창호도 한쪽 면만 설치된 게 아니라 프로젝터 창호 통해서 환기 부분까지도 업그레이드 시켜줬고요. 가구 배치부터 침대 배치도 넉넉하게 할 수 있는 콘센트부터 유선 배치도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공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이 층의 세 번째 침실 공간인데요. 세 번째 침실 공간도 야, 이게 제일 작은 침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구 배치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동향에 배치된 환기창부터 시스템 에어컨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모든 공간 침실로도 활용이 우수하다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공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의 마지막 공간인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공용 욕실 공간의 사이즈도 꽤나 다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과 달라진 거는 약간 이런 수정 부분이 약간 블랙톤으로 바뀌었고요. 터치지 거울 조명부터 뭐 세면대, 용변기, 그리고 수납 공간은 동일하게 딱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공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이 층의 모든 공간은 다 살펴봤는데요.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계단 부실의 이 벽체는 이 기본적인 펜스로 다 제작이 될 예정이고요. 하단부에 또 깨알같이 데드 스페이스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쫙 마련되어 있습니다. 꽤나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이 층에서도 폭 넓은 수납 공간까지 바라볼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 다락 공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바닥재는 집성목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마지막 다락 공간 올라와 봤습니다. 다락 공간의 사이즈만 무려 스무 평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침실 두 개로 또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침실 하나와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또 침실 하나 마련이 됐는데, 여기는 또 하나의 별도 거실처럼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안쪽 깊숙이 뭐 콘센트부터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유선 배치수 설치가 되어 있어서 또 하나의 공간처럼 아지트처럼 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깨알같이 한쪽 공간에는 이런 스카이창을 통해서 이쪽에 뭐 침대 배치를 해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서재 공간을 쓸 수 있는 책상 배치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은 아니지만 기본적인 벽걸이 에어컨까지 탑재가 될 예정이오니 이 다락 공간의 쓰임새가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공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공간 상당히 넓은데요. 이 기본적인 창호부터 경사된 지붕이지만 고객님들이 드나들 수 있는 이 높이는 굉장히 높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있는 데드 스페이스 공간은 이 수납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또 하나의 별도 공간처럼 사용할 수 있는 베타룸 공간이었습니다. 오늘 안내 샘플하우스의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봤고요. 짧게 감상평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안내드린 샘플하우스 어떠셨나요? 이천 시내권에 위치가 되어 있고요. 초등학교 가깝고요. 시내도 가깝고 방 개수도 많고 합가 세대에게 완벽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현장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넓은 주차 공간부터 완전한 평지에 위치가 되어 있어서 어르신 있는 가정부터 아이들 있는 가정에게는 완벽한 입지를 자랑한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최초 분양가 육억 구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으로 사천만 원 인하가 됐습니다. 가성비로 새롭게 선보인 현장인 만큼 꼭 현장에 임장 나오셔서 두루두루 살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 안내드린 샘플하우스의 좀 더 자세한 문의는 하단에 위치한 더 보기나 상단에 위치한 연락처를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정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더 좋은 에서 더 좋은 모습 인사드리겠습니다. 더좋은집 유종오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